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한화시스템입니다. 방산 관련된 거죠. 현지 법인부터로 만들어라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뭐 KI, 그 다음에 현대로템, 그 다음에 뭐 LIG넥스원, 뭐 당연히 한화 디펜스라든지 한화 시스템 이런 것들은 뭐 에어로스페이스 이 밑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뭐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글들을 읽는 것보다 그냥 여기 표 하나 그냥 대충 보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조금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지금 한화 시스템이 미국의 노스롭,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방산 5대 기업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설명을 해드렸죠. 예, 그들과 같이 뭐 MOU를 체결했다라고 하는데, 결국 이제 통합 대공방어 체계 기술에 대한 협력이에요. 핵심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내외 사업기회 모두 공동으로 모색하기로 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이번에 뭐 이란과 이스라엘, 거기다 이제 미국까지 참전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탄도탄, 포드론 위협이 좀 심화되자 선제 대응을 위한 고성능 방공 시스템의 중요성이 부각이 됐습니다. 물론 지금도 굉장히 좀 많은 또는 훌륭한 그런 방공 시스템이 있기는 하지만, 이 드론 같은 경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싸움을 놓고 보면 드론이 꽤 굉장한 역할을 좀 많이 해줬어요. 중요한 역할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이제 드론 같은 경우는 뭐 비행기라든지 이런 거, 미사일 이런 것보다는 덩치가 굉장히 조그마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총알로 아니면 뭔가로 좀 맞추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거에 맞게끔 또 다른 뭐 안티드론이라든지 뭐 이런 방공 시스템도 어떻게 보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 노스롭 같은 경우는요, 육해공 레이더라든지 요격 체계를 하나로 네트워크해 갖고 데이터를 공유하고 최적의 요격 수단을 빠르게 선택 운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한화 시스템과 같이 손잡는다라고 했을 때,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중앙 방공통제소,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지휘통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다계층 방공 솔루션 최강자로서 장사정포 요격이라든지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이라든지 뭐 다기능 레이더 개발 공급한 경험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향후 양사는요, 서로 잘하는 것들, 뭐 레이더라든지 지휘, 통제 이런 것들을 기술을 접목을 해갖고 차세대 방공 시스템을 공동으로 개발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이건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종전국가가 아니고 여전히 휴전하고 있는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이기는 하죠. 그리고 이번에 러우 전쟁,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란 전쟁까지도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이 미사일을 땅 위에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공중에서 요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는 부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을 해봤을 거다, 해보고 있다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통합 방공, 대공방어 시스템, 이 아니면 이 시장에 진출해갖고 미국이라든지 유럽 등 배치 지역을 확대할 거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만약에 그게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거고, 굉장히 뭐예요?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저항을 좀 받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쉽게 돌파를 못해요. 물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거 모르잖아요. 그죠? 이건 우리가 모르는 거라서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왜 여기냐라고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화 시스템을 앞전에서 이 시스템을 누군가가 관리를 했을 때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파동을 그렸잖아요. 그러면 이 파동의 그 크기를 똑같이 놓고 대충 한 요 정도 되니까 한 이 정도 라인에서는 저항을 받겠구나 라고 우리가 아는 겁니다. 이게 절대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거는 아니에요. 제가 그래도 어디에서 저항을 받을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아, 이 정도는 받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왜냐? 얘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앞에 걸리는 게 없어요. 예. 자, 어찌되었던 간에 우리가 여기 라인에서는 물량의 2분의 1 정도는 갖고 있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렸듯이 요 양봉을 보고 내가 공격적이야 라고 하면은 이 추세대를 돌파한 눌린 구간이 공격적인 영역이 될 거고, 얘가 훅 하고 밀리면 여기는 굉장히 좀 보수적인 영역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장중에 뭔가 대응이 가능한 분들이다 라고 하면은 공격적인 영역에서 접근을 해보고 반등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 2분의 1 정리한다. 내가 보수적인 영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 라인에서 기다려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여전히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뭔가 이제 더 올라갈 거니까 신규로 내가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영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영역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은 지금은 조금 더 눌리는 구간을 지켜보자. 여기서 나왔던 거, 여기서 나왔던 새로운 이슈가 있는데 그 새로운 이슈를 뭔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모멘텀 이슈를 만들던지, 아니면 이거 말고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또 다른 새로운 이슈가 나오든지, 이 둘 중에 하나의 흐름이 나와야지 이 라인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뭐예요? 여기는 그래도 일단은 단기적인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 정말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놨죠. 이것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들 정말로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허브경제TV가 지난주에 5주년 이벤트를 시작을 했고, 이게 소진시 마감이라서 지금 얼마 안 남았네요. 자리가 몇 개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이런 혜택들을 내가 하루만 더 고민해 볼게 라고 하면서 시간을 끌다 보면 여러분 거를 다른 사람이 먼저 채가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 물론 고민하셔야죠. 근데 지금까지 했으면은 결정을 하셔야죠. 고민을 하루 더 한다, 이틀 더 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런 결과물들이 달라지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저 허브경제TV는. 저희가 뭐 그동안에 막 이런 얘기들을 크게 뭐 여러분들한테 자랑을 하거나 뭐 여기 공식 채널에 올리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뭐 이번에 5주년 이벤트니까 저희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회원님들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요렇게 회원님들한테 받은 이런 메시지들도 조금 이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고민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판단을 내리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